나쁜 예시로 동시에 밟는 느낌을 해볼게요. 백이십 미터밖에 안 갔어요. 이번 거 백이십 미터. 밟고 쳐볼게요. 순서만 바꿨는데 백오십육 미터가 갔어요. 손목이 동시에 밟으면 빨리 풀리면서 결국에 우리가 싫어하는 이 자세, 손목이 scooping되고 skinning 나오는 자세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순서가 중요해요. 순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경민 프로입니다. 오늘의 연습법, 오늘의 드릴 노트는요, 바로 한 발 나가고 스윙입니다. 제가 평소에 굉장히 애용하는 드릴인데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드릴이 도움이 될 만한 분들은요, 왼발로 체중 이동이 어려운 분들, 그래서 공이 뒷땅이나 탑볼이 많이 발생하고 또 제대로 맞는 듯 해도 너무 뜬 공이 나오는 분들, 그 스윙이 굉장히 급해서 손목이 풀리기도 하고 엎어치기도 하고 당겨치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그런 안 좋은 동작들을 자주 경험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드릴이 딱 제격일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드릴 확실히 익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네, 한 발 나가고 스윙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처음에는 평소처럼 어드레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왼발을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그리고 백스윙 올려주시고 한 발이 처음에 어드레스 했던 그 위치로 나간 후 스윙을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처음 어드레스에서 오른발이 아니고 왼발, 왼발을 가운데로 모아주시고 백스윙 올리고 한 발 휘두릅니다. 조금 연결해 볼게요. 처음에 왼발을 모은 이 상태에서 스윙이 시작이 돼야 돼요. 여기서 백, 한 발, 스윙. 어드레스에서 한 발 모으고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어드레스에서 한 발을 모은 여기가 스윙의 시작점입니다. 여기서 이 한 발 나가고 스윙을 할 때 주의할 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 왼발을 밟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이 왼발이요, 너무 이르게, 너무 미리 밟히면은 백스윙이 굉장히 짧아져요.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면 백스윙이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밟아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 한 발 나가고 스윙을 레슨해 드렸을 때 많이 듣는 말이 프로님 체중 이동은 되는 것 같은데 너무 급하게 느껴져요 라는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너무 급히 밟으시면 안 되고요. 백스윙을 어느 정도 올리면서 밟아주셔야 되고, 처음에는 이 연습을 엄청 천천히 하셔도 돼요. 처음부터 원래 치던 속도로 빠르게 하려고 하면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하셔도 돼요. 제가 아까 공을 칠 때는 한 이 정도 했는데 아예 느리게 충분히 백스윙 가면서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 백스윙도 평소처럼 같고 체중도 밟는 올바른 스윙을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급해지지 말자. 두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점은 내가 왼발이 이렇게 한 발 디뎌졌을 때 진짜 제대로 왼발을 밟았는가, 왼발에 압력이 실렸는가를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의외로 한 발을 나가긴 나갔는데요. 이 왼발이 제대로 밟히지 못하고 스윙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비교를 한번 해보자면은 올바른 동작은 이렇게 돼야 되고요. 왼발이 나가긴 나갔으나 밟히지 않았던 동작은 이런 느낌입니다. 차이가 굉장히 미묘한데 보이시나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똑똑하시니까 다 아시죠? <laughs> 안 보이시면 두 번, 세 번 재생해서 보시고요. 다시 한번 왼발을 진짜 밟았는가? 밟았고요. 모양만 밟은 느낌? 그러면 임팩트 때 여전히 체중이 뒷발에 있는 상태로 맞기 때문에 손목이 풀리고요. 뭐 뒷땅 top ball 다 나오겠죠. 과감한 예로는 왼발 밑에 캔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 이 캔을 밟아서 찌그러뜨려 준다라는 느낌으로 확실히 왼발 앞쪽에 압력이 가고 그 다음에 휘둘러 주셔야 되고요. 부드러운 예로는 방울토마토? 왼발 밑에 방울토마토가 있는 거예요. 방울토마토를 찍 찌그러뜨리고 방울토마토 찌그러뜨리고 스윙. 왼발 밑에 있는 방울토마토도 캔도 아무것도 찌그러뜨릴 수 없게 이렇게 압력이 안 가는 모양새만 나오는 자세를 하신다면 이 연습을 아무리 많이 해도 효과를 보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진정으로 밟고 있는가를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왼발을 밟는 타이밍이 첫 번째와 반대로 너무 늦는 분들. 이 왼발은요, 백스윙이 완성이 되고 밟는 게 아닙니다. 백스윙이 완성되기 직전에 밟아야 돼요.
다 올라가기 직전에 밟았어야 돼요. 이 부분에 관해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백스윙 때 체중이 top에서는 오른발, 임팩트 때는 왼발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체중은 하프 스윙까지는 약간 오른쪽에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백스윙 top 올라가면서는 왼쪽으로 넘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습을 하실 때도 다 올리고 동시에 이렇게 밟으면서 내려오면 말짱 도루묵이에요. 그렇게 하시면은 손목이 동시에 밟으면 빨리 풀리면서 결국에 우리가 싫어하는 이 자세, 손목이 scooping되고 skinning 나오는 자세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순서가 중요해요. 순서는 top이 만들어지기 전에 발작, 다 만들어지고 동시다발적으로 밟으면 땡! 늦은 거예요. 그래서 손목 풀리는 분들 이 손목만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고 손목에 관한 연습들을 많이 하시는데 한 번쯤은 아, 내 다운스윙의 순서가 잘못돼서 풀리고 있지 않는지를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이렇게 좋은 순서로 올라가기 전에 왼발이 밟히게 되면은 다운스윙에서 힘들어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엎어지고 막 팔 펴지고 이런 분들도 다 내려올 때 밟는 이 압력의 이동으로 클럽이 끌려오기 시작하는 게 아니고 내 손이 더 세서 풀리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엄청 좋아지실 수 있어요. 내려올 때 힘을 뺄 수 있어요. 왼발을 미리 밟으면. 처음엔 조금 어렵더라도 천천히 해보시면서 익혀주신다면 나중에 훨씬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나쁜 예시로 동시에 밟는 느낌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 지금 똑같은 칠 번 치고 있는데 백이십 미터밖에 안 갔어요. 이번 거 백이십 미터. 근데 이번에는 밟고 쳐볼게요. 밟고 치기. 밟고 쳤습니다. 순서만 바꿨는데 좀 많이 멀리 가긴 했네요. <laughs> 백오십육 미터가 갔어요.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순서가 중요하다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서 세 가지 주의사항 잘 지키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마무리 멘트 영상 찍었는데요. 다 날라가 버렸지 뭐예요. <laughs> 그래서 마무리는 이렇게 합니다. 한 발 나가고 스윙 연습 많이 해보시고 효과 보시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